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가 클라나입니다. 제가 오늘 오처드 써밋에 다시 왔는데요. 오늘은 브룩필드가 짓고 있는 Vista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처드 힐스 써밋에서 브룩필드가 들어가는 곳은 바로 이곳인데요. 공급되는 물량은 총 73채 단독주택으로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크기는 약 3,500에서 4,900 square feet, 98평에서 137평 정도 되고요. 기본형은 방 4개, 화장실 4.5개이지만 추가가 가능합니다. 세 가지 플랜이 있는데 별채를 만들 수 있는 옵션이 각 플랜마다 있어서 아주 다양하게 변형이 가능한데요. 먼저 Brisa 플랜입니다. 약 3,500 square feet고요. 현관을 들어오시면 오른쪽으로 아래층 방과 화장실이 보이고요. 계속해서 open concept gray room과 kitchen, dining 공간이 보입니다. Kitchen은 oversize kitchen island가 정말 압도적이네요. 근데 너무 근사하지 않나요? 바깥으로 나가시면 수영장과 별채가 있답니다. 뒷마당으로 나오시면 이 수영장과 독립된 별채가 있는데요. 제가 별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방으로도 쓰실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미니 주방과 그리고 화장실, 그리고 세탁실까지 설치되어 있답니다. 2층에 오르시면 아주 넉넉한 로프트 공간이 있고 오른쪽으로 main bedroom이 보입니다. Fireplace 아늑함, 통창으로 보는 전경이 너무 예쁘네요. Master bedroom엔 대형 욕조, 대형 walk-in 샤워, 그리고 아주 넉넉한 closet입니다. Main bedroom을 빠져나와서 복도를 따라오면 두 번째 방, 그리고 세 번째 방, 이곳은 세탁실이고요. 이 아래층 방은 더 연장하셔서 multi generation suite로 만들어서 쓸 수가 있답니다. 이것 또한 옵션 사항이고요. 다음은 솔라나 플랜입니다. 아주 특징 있는 플랜으로 집 입구에서 2층으로 연결되는 출입구를 따로 만들고 2층을 연장해서 suite room을 만들 수 있는데요. 이 또한 선택 사항입니다. 이 옵션을 선택하면 이런 레이아웃이 되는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랑 같이 가실래요? 아래층을 들어오시면 사무실이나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고요. 계속해서 복도 끝에 dining area, kitchen, gray room이 나옵니다. Dining 공간 옆에 와인 storage room이 너무 멋지네요. Fireplace가 보이고요. 이 플랜은 보조 주방을 설치할 수 있는 옵션이 있어서 많은 분께 어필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바깥으로 캘리포니아 룸과 수영장이 보입니다. 2층에 오르시면 정면으로 로프트가 있고 오른쪽에 main bedroom, main 화장실에는 싱크 두 개가 분리되어 있고요. 대형 walk-in 샤워와 master closet입니다. Main bedroom을 나와서 맞은편으로 가면 bedroom들이 있는데요. 두 번째 방과 화장실, 세 번째 방과 화장실입니다. 원래 기본 플랜은 여기서 집이 끝나게 되어 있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부터는 연장된 suite room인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렇게 침실이 있고 침실에 딸려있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미니 거실, 미니 kitchen이 있고요. 이곳을 내려가시면 아까 입구에 계단으로 연결되어서 독립된 출입구가 있는 별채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알리엔테 플랜입니다. 이 집은 아래층에 suite room을 선택으로 넣을 수가 있고요. 출입구를 바깥으로 이렇게 따로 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2층까지 완전히 오픈되어 있는 이 계단이 너무 근사하지 않나요? 계속해서 오시면 gray room으로 연결이 됩니다. 이 집은 상당히 큰 보조 주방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2층으로 가볼게요. 아주 여유로운 로프트에 초대형 발코니가 있고요. Main bathroom, main bedroom, main closet입니다. 복도 끝엔 양쪽으로 secondary bedrooms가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이 브룩필드의 집들은 여러 형태로 변형 가능하고요. 그리고 본인의 라이프스타일에 따라서 customize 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가격은 480만, 490만 정도에 분양되고 있고요. 세금은 기본 세금 1.06%의 멜로루즈가 1년에 약 7,000불 정도 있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클레어 나에게 연락 주시고요. 오늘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 기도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